아시나요? MBTI로 자녀의 성적이 오를 수 있다는 사실을요. 많은 학부모님들이 자녀의 공부 습관과 진로 고민으로 힘들어 하시는데 실은 성격이 큰 열쇠입니다. 외향형 자녀는 스터디 그룹에서 서로 가르치며 배울 때 성적이 오르고, 내향형은 조용한 공간에서 혼자 집중할 때 최고의 성과를 냅니다. 감각형은 예제부터 시작하는 학습이 효과적이고, 직관형은 큰 그림을 먼저 보여줄 때 이해가 빠릅니다. 사고형은 논리적 구조로 접근하면 되고, 감정형은 의미와 가치를 연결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. 판단형은 철저한 계획표가 필요하지만 인식형은 25분 타이머로 짧게 시작하는 게 효과적입니다. 핵심은 MBTI를 꼬리표가 아닌 이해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. 자녀의 성격에 맞는 학습법을 찾으면 성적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. 지금까지 SAT부터 재정보조, 그리고 transfer가 필요 없는 AP와 대학 수업까지 수강할 수 있는 Elite Prep에서 알려드립니다.